안녕하세요, 장미예요. 제가 드디어 스쿼트, 런지, 플랭크 30일 챌린지 프로그램을 마쳤습니다. 30일이 길게만 느껴졌는데요. 하루하루 채우다 보니까 벌써 한 달이라는 시간이 다 흘렀네요. 우선은 제가 여름이라고 그 래시가드를 딱 붙는 래시가드를 입고 찍은 이 사진을 보고 충격을 받아서 챌린지 프로그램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결과부터 보시죠. 어떤가요? 변화가 좀 있는 것 같나요? 저는 이번에 운동을 하면서 식단 조절을 같이 했는데요. 아무래도 식단 조절을 하니까 좀 더 효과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내친 김에 몸무게 변화까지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제 체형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게요. 저는 키는 167이고요. 보이는 부분 얼굴이나 팔, 다리는 좀 가늘은 편이에요. 근데 어깨가 넓고 어깨가 넓다 보니까 몸통도 좀 두꺼운 편이라서 덩치가 있어 보이고요. 유전적인 영향으로 뱃살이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말라도 뱃살이 이렇게 볼록하게 <laughs> 나와 있는 편인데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는 사무직에 또 맥주를 워낙에 좋아하다 보니까 복부에 지방이 차곡차곡 쌓이는 복부 지방 집중형입니다. 어떻게 보면 ET 같다고 할 수 있겠죠. 팔다리는 가늘고 배는 볼록 <laughs> 나온 스타일이고요. 저는 살을 빼면 얼굴 살이 먼저 빠져요. 그래서 남들이 봤을 때는 살 엄청 많이 빠졌다, 얼굴이 좀 안 돼 보인다 라고 하는데 요즘에는 또 교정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얼굴 살이 더 많이 빠져서 해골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얼굴 살이 없는 거는 약간 저만의 컴플렉스랍니다.
저는 혼자서 운동을 잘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헬스장 같은 거를 끊어도 1, 2주 만에 포기하게 되니까 오히려 학원을 다니면서 직접적으로 배우고 정해진 시간에 하는 게 좋아서 30일 플랜 같은 경우도 하루하루 해야 하는 횟수가 있다 보니까 그거를 채우는 재미? 지루하지 않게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30일 플랜을 진행을 하게 됐고요. 너무 길면 또 중간에 포기하게 될 것 같은데 30일 정도면 할 수 있겠다 싶어서 선택을 하게 됐죠. 저 같은 경우는 뱃살도 있고 힙업도 필요해서 스쿼트, 런지, 플랭크 3종 플랜으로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는 횟수가 적어서 굉장히 쉽게 했어요. 스쿼트가 30개, 런지가 20개, 플랭크가 20초 이렇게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부담 없이 시작을 해서 쉽게 쉽게 했는데 날짜가 지날수록 횟수가 많아지면서 나중에는 150개 이상씩 했거든요. 그래서 처음 시작했을 때 첫 번째 날, 두 번째 날 요 정도까지는 다리가 정말 아파가지고 거의 후덜덜 걷기도 힘들 정도였는데 날짜가 지날수록 다리 근육이 생기면서 100개 이상 해도 거뜬하게 잘했어요. 그리고 또 힘들었던 건 여름이라 더우니까 날도 습하고 땀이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좀 힘든 부분 중에 하나였죠. 다 힘들었죠. 그 중에 제일 그나마 쉬웠던 거는 스쿼트가 제일 무난하게 잘했고요. 런지는 처음부터 끝까지 <laughs> 힘들게 했어요. 그리고 플랭크 같은 경우에는 한 1분 정도까지는 나름 수월하게 잘 <laughs> 버텼는데 나중에는 2분, 3분, 맨 마지막에는 5분 이렇게 되니까 한 번에는 못하고 몇 번씩 끊어가면서 했죠. 음? 복부요, 복부. 제가 원래 뱃살이 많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복부에 가장 큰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랫배가 정말 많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운동을 하니까 아직 매끈하진 않지만 그래도 배가 정말 많이 들어갔고 그래서 뿌듯하네요. <laughs> 힙업은 한 달 만에는 어림도 없나 봐요. <laughs> 좀 꾸준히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 체형이겠지만 허리 라인도 아직 없어서 이것도 좀 꾸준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30일 챌린지 프로그램을 끝까지 하게 돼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 운동하는 습관이 생긴 것 같아요. 약속이 있어서 늦게 들어오거나 많이 먹고 들어왔을 때도 꼭 운동을 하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왠지 운동을 안 하면 이 먹은 게 다 내 살이 될 것만 같은 느낌? 그래서 집에서도 이제 계속 꾸준히 운동을 할 예정이고요. 이제 또 새로운 챌린지 <laughs> 프로그램을 시작을 했는데요. 이번에는 복부 줄이기 챌린지거든요. 운동이 퀵 스쿼트, bottom half lunge, plank tap, burpee, high knee 총 5가지로 진행을 하는데요. 만만치 않더라고요. 잘 할 수 있겠죠? 네, 잘 할 겁니다. 열심히 해서 다음번에는 예쁜 허리라인 가지고 올게요. 화이팅! 안녕!